어쩌다마주친사연.
오빠, 결혼식에 와준 지인들 어떻게 챙겨야 해?
난 일일이 다 만날 건데 왜?
그래? 근데 좀 그래서.
뭐가?
내가 초대 안 했는데 온 애가 있거든.
아, 그럼 더 고맙지.
걔랑 나랑 그다지 사이가 좋지 않았거든.
그래? 네가 사이 안 좋은 사람도 있었어?
뭐, 그럴 일이 좀 있었어. 그나저나 누구한테 들어서 온 건지 모르겠네. 나 걔 연락처도 없는데.
민영 씨한테 물어봐. 민영 씨가 동기 모임 주최자라며.
그래야 하나?
그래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와줬는데 예의는 차려야지.
그래야겠지?
일단 연락해봐. 그 사이에 괜찮아졌을 수도 있잖아.
그럴까?
그래, 고맙다고 꼭 전하고 그게 예의니까.
알았어. 민영아, 너 지우랑 연락해?
Why? 지우? 최지우? 아니, 그건 왜?
연락처는 알아?
동기 명부에 있겠지. 근데 왜?
걔가 내 결혼식에 와서 부조했잖아.
아, 그랬어? 몰랐네.
걔가 내 결혼식에 어떻게 왔지? 나 진짜 친한 애들한테만 얘기했는데.
그러게. 누가 알려줬나 보지.
혹시 너 아니야?
내가 왜?
이상하다. 걔 동기들하고도 다 안 친해서 따로 연락할 만한 애가 없는데.
근데 걔 연락처는 왜 알려고 하는데?
인사하려고.
인사? 무슨 인사?
내 결혼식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하려고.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부산까지 왔으니 인사할 수 있지.
핸폰 번호 좀 알려줘.
이따 찾아보고 알려줄게.
고마워.
아, 최지우 미쳤네. 진짜 왔다 간 거야? 아, 근데 왜 이렇게 못 봤지? 부자고 방명록만 남기고 간 건가?
지우야, 안녕?
누구세요?
나 혜정이, 이혜정.
아, 이혜정? 네가 웬일이야?
내 결혼식에 와줘서 고맙다고.
아, 그거 별거 아닌데 뭐 그냥 잠깐 들른 거야.
별거 아니긴. 친한 사이여도 서울에서 부산 오기는 쉬운 일이 아닌데.
나 부산 살아.
정말? 언제부터?
얼마 안 됐어.
그래.
너도 부산 사는 거야? 아님 결혼식만 부산에서 한 거야?
부산에서 살아.
반갑다.
그러게.
아, 놀러 와.
어?
나 여기서 대게집 해. 정확히 말하면 결혼할 오빠가 하는 가게지만 결혼하면 곧 내 가게 될 거니까 뭐.
그래.
주말에 와.
어?
토요일 저녁 어때? 내가 직접 밥도 비벼줄게.
그래. 오빠랑 얘기해 볼게.
그럼 오는 걸로 알고 예약석 잡아놓을게. 참, 위치는 카톡으로 보낼게.
뭐지? 이 낚인 기분?
오빠, 토요일에 뭐 해?
뭐 하긴 장사하지.
그치? 바쁘지? 많이 바쁜 거지?
내가 바쁠 건 없지. 직원들이 바쁘지.
바쁘잖아. 바쁘면 안 돼?
내가 바빴으면 좋겠어?
어, 오빠가 저녁 한 끼도 못 먹을 만큼 바빴으면 좋겠어.
무슨 일인데 그래?
그 동기 말이야.
안 친한데 결혼식에 왔었다는 그 동기?
어, 걔가, 아니, 걔랑 결혼할 오빠가 대게집을 한대.
그래?
오라고 하네.
가면 되지. 밥만 먹고 오는 건데 뭐가 어때서 그래?
대게가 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모를 것 같아서 그렇지.
너 대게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했지?
어,
그거 안 씹어도 넘어가.
정말?
그래. 오빠가 같이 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해.
알았어.
오빠, 이번 주 토요일에 예약석 잡아놔.
오, 삐끼 노릇 대단한데? 누군데?
대학 동기.
몇 명인데?
2명.
에이, 두 명 갖고 삥이나 제대로 뜯을 수 있겠어?
내 필살기 몰라?
아하, 서비스 해주는 척하면서 자리 잡고 먹고 마시기?
알면서.
예상 매상은?
30은 넘길게.
그렇게 많이?
뭐가 많아? 가뜩이나 장사도 안 되는데 그 정도는 뽑아야지.
근데 동기한테 그렇게 삥 뜯어도 돼? 너 우리 결혼식에 초대할 친구 없다며? 그래서 그 동기 결혼식에 간 거 아니야?
그건 그냥 가까워서 간 거고 심심하기도 하고. 그리고 걔들 어차피 안 볼 애들이야. 괜찮아.
오케이 말이. 그럼 세팅 잘해둘게. 최고급으로 다.
역시 우리 오빠.
민영아, 걔 있잖아.
걔? 걔 누구?
왕짜증 최지우.
아, 걔 이름이 왕짜증이었구나. 몰랐네.
농담할 기분 아니야.
왜, 무슨 일 있었어?
걔가 지네 대게집으로 오라고 했거든? 밥 비벼준다고?
헐, 걔랑 따로 만났어, 네가?
따로는 아니고 오빠랑 같이 갔어.
아, 미안하다. 내가.
뭐가?
실은 네 결혼식 <laughs> 내가 너 빼고 단톡방 만들어서 동기들한테 알렸거든.
그랬구나.
화 안 나?
너야, 내가 멀리서 결혼하니까 걱정돼서 그런 걸 거 아니야. 그걸 보고 걔가 올 건지는 몰랐을 거고.
그래도
됐어. 네 잘못 아니야. 걔가 나쁘지.
고마워.
아무튼 걔 진짜 짜증나.
근데 걔가 어쨌는데?
대게값이 얼마나 나온 줄 알아?
얼마 나왔는데?
40만 원.
뭐? 어쩌다가 그렇게 나왔는데?
이건 직원이 아니라 상전이더라고.
차근차근 말해봐.
대게값은 그렇다 쳐. 자기가 밥도 비벼준다고 해놓고는 거기에 치즈까지 듬뿍 뿌리더라고. 근데 그걸 계산에 넣은 거야.
서비스가 아니라?
서비스는 무슨. 그러더니 할 일 없다면서 우리 자리에 앉아서 말수를 그것까지 계산에 다 넣었다니까.
지가 먹은 것까지 네가 계산하게 했다고?
그럼 어떡해. 꽐라돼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애한테 n분의 1 하자고 할 수도 없고.
걔 안 되겠네. 어딜 가든 다 지 거고 지 맘대로 하는 벌을 확실히 고쳐줘야겠어.
어떻게 고쳐?
못 고치면 복수라도 해야지.
무슨 좋은 생각 있어?
어, 있어. 걔한테 당한 애들이 한둘이 아니잖아.
안녕하세요. 저 지욱 대학 동기인데요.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아, 다름이 아니고 동기들이 얼마 전에 결혼한 혜정이 보러 부산에 놀러 온다고 하네요.
그래요? 아, 근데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죠?
지우도 부산 산다고 하니까 보고 싶다고 해서요.
네, 보세요.
지우 남친도 보고 싶다고 하네요.
그래요?
지우랑 곧 결혼하신다면서요.
네, 뭐 곧은 아닐지 몰라도.
이번에 친목 잘 다져놓으시면 지우 결혼식 때도 보고 좋잖아요.
그런가요?
그럼요. 신랑 쪽 친구들만 많고 신부 쪽 친구도 없으면 얼마나 썰렁한데요.
그렇겠네요.
그럼 결혼한 친구 남편 가게인 횟집에서 봬요. 자세한 시간과 장소는 따로 톡 드릴게요.
하, 이러다 진짜 최지우한테 코 깨는 거 아니야? 야, 최지우, 너 뭐야? 너 호구야?
뭐가?
네 그지 동기들 말이야.
동기들? 동기들이 왜?
너 아직도 술 안 깼냐?
아, 아직도 속이 쓰리네. 아우, 걔들이 왜? 무슨 일 있었어?
우리 술값 얼마나 하는지 알아?
얼마나 하는데?
100만 원!
뭐? 100만 원?
네 월급에서 깔 거니까 그렇게 알아? 술이나 깨고 일 나와!
뭐라고? 월급에서 깐다고? 200만 원도 안 하는 월급에서 100만 원을 까면 난 뭘 먹고 살라고! 이혜정, 이게 나한테 물을 먹여? 넌 죽었어. 야, 이혜정, 너 뭐야?
뭐가?
너 어제 일부러 그런 거지?
뭘?
너 어제 네 오빠 가게로 동기들 싹 다 부르고 토 낀 거.
무슨 소리야. 너도 곧 결혼한다고 애들 보고 싶다고 했잖아.
그랬지. 그래도 말이야. 어떻게 토 낄 수가 있어?
네가 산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화를 내?
우리 오빠가 너 때문에 얼마를 썼는데.
얼마 나왔는데?
100만 원 나왔다, 씨.
에이, 얼마 안 나왔네.
뭐라고?
너 우리 동기들한테 맨날 10,000원, 20,000원 꿔가선 안 갚았잖아. 그거 다 모으면 100만 원도 넘을걸? 아니다. 동기뿐이었겠니? 선배, 후배 할 것 없이 심심하면 돈을 꿔댔잖아. 그때 네 별명이 10,000원만이었지 아마? 그중에 특히 내 돈은 꽤 안 갚았지. 알바하며 힘들게 산 나한테 말이야.
그게 얼마나 한다고? 또 언제적 얘긴데?
그러니까 너무 오래됐나? 이자가 쌓여도 엄청 쌓였을 거야. 그치?
치사하게 얼마 안 되는 돈 가지고.
야, 그래도 동기들이 미안하다고 니네 오빠네 가게 간대.
뭐? 언제?
오늘 간다고 하던데?
진짜?
어, 부산 내려온 김에 회만 먹기 그렇다고 대게도 먹고 간다고.
정말? 진작 말하지. 나 일하러 간다.
어, 잘 가. 영원히.
야, 최지우, 너 뭐야? 아니, 네 동기들 뭐야?
왜? 애들 잘 먹고 갔잖아.
잘 처먹었겠지.
그게 무슨 소리야?
n분의 1로 나눠서 영수증 끊어달라고 했을 때부터 이상했어.
왜? 영수증 갖고 뭐 했어? 설마.
그래, 영수증 댓글 폭탄 맞았다.
뭐라고?
대게가 속에네. 여기 치즈는 분유로 만들었나? 속살이 안 빨려 볼이 찢어졌다? 어이가 없어서.
그럴 리 없어.
끼리끼리 논다더니 지랑 똑같은 것들만 사귀었네.
걔들 내 친구 아니야.
어제는 친구라고 우정 변치 말자고 노래노래를 하더니 무슨!
내가 그랬어?
그러니까 술 좀 작작 처먹어! 그리고 이제부터 가게 나오지 마.
그게 무슨 소리야?
너 해고야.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아, 결혼 전까지 쉬라는 얘기지?
결혼은 무슨. 너 같은 애랑 결혼하면 어떻게 될지 내 앞날이 환하다. 다신 연락하지 마!
아니야, 이거 꿈이지? 나 술 아직 덜 깬 거지? 아, 꼬집었는데 왜 아프지? 꿈이어야 하는데. 이게 현실이라고? 안 돼!